현대자동차그룹이 미래사업 경쟁력 강화와 기업가치 제고, 신성장 동력 마련을 위해 로보틱스 사업 본격화에 나섰다. 현대차그룹은 총 십일억 달러 가치의 미국 로봇 전문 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지배 지분을 소프트뱅크 그룹으로부터 인수하기로 최종 합의했다고 십일 일 밝혔다. 이에 현대차그룹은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팔십 퍼센트, 소프트뱅크 그룹은 지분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게 된다. 현대차그룹에서는 현대차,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공동으로 참여한다. 최종 지분율은 현대차 삼십 퍼센트, 현대모비스 이십 퍼센트, 현대글로비스 십 퍼센트, 정의선 회장 이십 퍼센트로 구성될 예정이다. 이와 관련 현대차는 십 일, 현대모비스와 현대글로비스는 십일 일 각각 이사회를 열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인수 안건을 승인했다. 정의선 회장의 지분 참여는 그룹이 앞으로 본격화할 미래 신사업에 대한 책임 경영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투자 의지를 표명하기 위한 차원이다. 로봇 사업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글로벌 우수 인력 확보, 우량 거래처 유치 등에도 도움이 될 전망이다. 현대차그룹의 이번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 합의는 글로벌 로봇 시장이 기술 혁신과 로봇 자동화 수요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된 데 따른 것이다. 모든 사람이 한 차원 높은 경험과 기대 이상의 가치를 누릴 수 있도록 신사업을 육성하고 미래 세대들의 보다 안전하고 행복한 삶에 기여하고자 하는 의지도 담겼다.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포함한 현대차그룹 차원의 로봇 개발 역량 향상과 자율주행차, 도심항공 모빌리티 및 스마트 팩토리 기술과의 시너지도 예상된다. 현대차그룹은 세계 최고 수준의 양산 능력과 연구개발 역량, 글로벌 사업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양산화 및 수익성 개선에도 도움이 될 전망이다. 그룹사 측면에서는 현대모비스, 현대글로비스 등과 연계해 로봇 시장 진입부터 스마트 물류 솔루션까지 사업 영역 확장이 가능하며 로봇 중심의 새로운 value chain을 구축할 수 있다. 이외에도 첨단 기술 선도 그룹으로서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고 로봇을 적극 활용한 재난구조나 의료 케어 등 공공의 영역에서도 역할을 할 수 있다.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은 이날 세계 최고 수준의 로보틱스 기술을 보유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함께할 수 있어 매우 기쁘다며 현대차그룹이 지향하는 인류의 행복과 이동의 자유, 한 차원 높은 삶의 경험 가치 실현을 위한 새로운 길을 제시할 것이라고 의미를 밝혔다. 정의선 회장은 이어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현대차그룹의 역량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보틱스 기술이 더해져 미래 모빌리티의 혁신을 주도할 수 있을 것이라며 고령화, 언택트로 대표되는 글로벌 메가 트렌드가 진행 중인 가운데 안전, 치안, 보건 등 공공 영역에서도 인류를 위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
소프트뱅크 그룹 손정의 회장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스마트 로봇 핵심 기업으로 세계 유수의 모빌리티 기업인 현대차그룹과 함께 로봇 상용화 가속화에 나서게 돼 감격스럽다며 현대차그룹과 함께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미래는 매우 밝으며 소프트뱅크 그룹도 이들의 성공에 지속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버트 플레이터 최고 경영자는 현대차그룹과 함께 모빌리티 산업이 직면한 변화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고 첨단 자동화를 가능케 하겠다는 목표 실현을 가속화할 것이라며 고객들을 위해 로보틱스 분야의 쉽지 않은 도전 과제들을 지속적으로 해결해 나가는데 협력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는 계약 체결을 비롯해 이후 한국, 미국 등 관련 정부 부처의 승인 절차를 거쳐 이르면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중으로 최종 마무리될 전망이다.